오셔서 고맙습니다. 아, 그동안 제가 일을 보면서 어, 잘 그, 능력이 부족하고 잘 안 돼가지고 어, 활성화되지 못했는데 어, 우리 그 이 염덕길 회장이 어, 이 사무실에서 이렇게 모이게끔 만들고 또 연락을 하고 또 우리 총무 박정근 총무가 열심히 이걸 그래도 저 노력을 하고 연락을 해서 오늘 그래도 이 많은 인원이 참석하게 된 걸 고맙게 생각해서 우선 그 염덕길 우리 회장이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고 어, 해서 했더니 고마운 그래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 다음에 그다음 우리 또 살림 사느라고 고생한 우리 박정근 총무한테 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어, 인사에 앞서서 어, 여름에 저희 집을 초청을 해갖고 그 좀 부족한 점이 좀 많은 걸로 아는데 어, 시골이니까 그렇겠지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 어, 앞으로 우리 이십이 친목회가 더욱 활성화되도록 각자 노력을 해서 어, 금년 오월이면은 이제 임원들이 다시 또 개편되고 하니까 아, 그때 개편될 때까지 어, 이, 더욱더 건강 유지해서 열심히 참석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동안 이제 진행됐던 일은 우리 총무가 어, 대충 간략하게 보고를 드릴 거니까 어, 그렇게 하시고 오늘 이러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염덕길 회장과 어, 우리 박정근 총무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먼 길에 우리 김평환 고문님하고 또 조영식 우리 회원님이 먼 길 오셔서 오늘 더욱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리더입니다. 그래서 여러 리더들이 힘을 합하면은 우리가 정말 남이 부러워하는 우리 후배 이십이 후배들이 부러워하는 조직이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우리는 그냥 불러서 마지못해 갈까. 솔직히 내가 요번에 우리 또 총회를 했습니다. 내가 아, 삼월 오일 날 미국을 가서 한 달 동안 있어야 되기 때문에 총회를 미리 땡겨서 했는데 아프시고 뭐고 이제 나이 먹으니까 그냥 귀찮고 힘들고 더군다나 이렇게 추운 겨울에 오래니까 평상시 모이는 것보다 열 명, 열다섯 명이 덜 모여요. 왜냐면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어. 그렇지만은 내가 이십이 모이면 꼭 가야 되겠다. 그리고 옛날에 그 회상을 하면서 젊었을 때 아, 나는 이 저 다리 걸고 어, 장대 어, 넘는 거, 또 뭐 모래 짐 지고 뛰어, 뛰어가는 거, 그런 걸 여러분들을 만나면 회상을 해요. 젊었을 때 회상을 한다. 제가 거의 막내다시피 한 그런 회상을 해서 내가 여기 보면 제일 젊어, 또 제일 젊, 젊어 보이고 내가 제일 젊은이 같고 이런 패기가 또 생기고 그런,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우리 이십이 모임을 와서 뭔가 활력소가 되고 뭔가 어, 어, 옛날 생각하고 내가 그래도 경호실 경호관 했었는데 이런 어, 생각을 하면서 어, 활력을 갖기 바라고, 하여튼 여러분들이 구경꾼이 아니고 같이 동참하고 같이 협력하는 어, 동역자로 해주면은 제가 열심히 예, 동, 자, 섬기겠습니다. 하여튼 어, 감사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박수.
소용없이 끝까지 운동해야 돼요. 예, 운동하고 관리하고 노력하고. 그래서 이 모임이 이제는 예, 활성화가 되는 계기가 아닌 아주 예, 재충전하는 그런 계기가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오늘 아주 예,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더군다나 최홍규 대장님 사모님이니까 더 감격을 하고 생각이 많이 납니다. 여러분들 부디 건강하고 우리 이십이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 같이 한번 박수 한번 칩시다.
그다음 이 따님은 맏이는 아들인데 고려대학 교수, 둘째는 이 따님, 셋째는 연세대학 아들인데 연세대학 교수, 넷째는 또 딸인데 미국. 그래서 우리 사위하고 딸 같이 사실 분이 오늘 오셨어. 건강하시고 앞으로 오래 사시라고 우리 박수 한번 치시고. 그리고 또 그 김태수 사모님하고 이, 이, 이유성 교수를 우리 이십이 모임에 명예회원으로 오늘 초대하는 게 어떻습니까?
좋지.
그렇죠?
그래요.
여기 앉았어.
네.
저희는 이제 예 인사만 드리고 회의 계속 편히 하시고.
아니, 같이 식사하고 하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또 저기 예.
장모님께서 오래 밖에 나와
네.
네.
계시기가 좋거든요.
그러면은
한 말씀 우리
요게,
감사합니다.
사모님, 저 손 한번 잡아줘.
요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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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기억나요?
저 어렴풋이요.
어려부시?
예, 간지가 오래됐습니다.
제가 저 대장님을 제일
예.
상품 두 개만 드리면 되겠네.
많이 모신 사람이에요.
아, 그러세요?
이십이 창설 때도 모셨고,
이거 영예된 우리 상품 줘.
그러세요?
여, 여자분들 어디 교회 가나 가나 무릎 방송.
그 다음에 저희 집사람이랑 같이 한번 식사를 식사를 제일 오래 모셨어요.
아이고, 하나만 주시면 돼요.
아니, 두, 둘이 가져가야지.
아니, 하나만.
사모님하고 해야지.
아니, 무릎,
그 따님들이요, 따님, 따님.
남자분은 아니죠.
그럼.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아버님을 이렇게 그냥 예, 기억해 주셔서.
어디 살아?
시간이 있으니까, 예.
위원장도
예.
예.
한 말씀 해요.
오, 할렐루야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고.
그럼 우리 김정환 고모님이 한 말씀 하시지 뭐.
네. 예, 맞.
크게 이어갔어, 크게.
음.
잘 안 듣겨.
아니면 뭘 안 들리, 뭐, 귀여운 사람 없잖아.
응.
예. 조금. 그, 나는 여기서 지금 아침에 오면서 차에서 많은 생각을 했어요. 예, 우리 청호회도 지금 해산이 됐고, 아까 이종환 회장이 얘기를 했던가, 예, 우리 이곳에서 이제 얼마 안 남고 했는데, 저는 어, 한 지난달에 동남아를 예, 친구들하고 한 열흘 다녀왔어요. 그래서 에, 가이드 하는 사람이 인천에 사는 사람인데 많이 젊은 사람이에요. 젊은 사람이 자기가 말레이시아하고 그 다음에 필리핀하고 했다가 나는 이번에 베트남을 갔는데 베트남에 가입 온 지가 이 년밖에 안 되는데 말레이시아, 필리핀, 베트남에서 한국하면 박정희 대통령 이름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등소평이가 박정희 대통령 태반 그 모형을 많이 하고, 말레이시아에도 마하티르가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사십사 년 전에, 나는 지금 사십사 년 여기서 기억을 못했는데, 그 우리 오천 년에 가난을 물리친 불세출의 영웅입니다. 그 영웅을 우리가 모셨다는 긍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제 사무실, 개인 사무실에 박정희 대통령과 관련된 사진을 내가 그 걸어놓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 거기 앉은 분들이 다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난 그리고 큰 사진도 크게 확대해 놓고 그 밑에 적은 사진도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 우리 긍지를 가지고, 긍지를 가지고 재작년에 백 주년 기념우표를 발행하려고 했는데 작년에 이 정부가 그걸 무시했어요. 또 자꾸 새마을도 역사를 지우려고 그러는데 정말 가슴이 좀 아픕니다. 그 따님 박근혜 대통령 이렇게 되고, 그래서 아까 나는 여기 또 앉으면서 재홍기 대장님 돌아가시고 이경덕 씨, 한남숙 씨, 김한중 씨 이런 분들 세상 떠나면서 뭐 참 인생 무상하니까 어쩔 수 없는데, 에, 이게 아까 그 염덕길 회장이 취임하면서 얘기한 게 우리가 다 같이 참여를 하고 그 옛날을 우리 회상해가면서 우리 고생하고 할 때 우리는 오직 충성심, 그 당시 우리는 대통령을 경호하는 것이 나라를 지키는 것이다, 이런 마음 가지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으로서 우리 동지들이 이렇게 열심히 참여해 주시면 좋겠고, 아마 염덕길 회장이 여러 가지 그동안의 경호를 운영했다든가 이런 걸로 봐서 잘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 혼자만 잘하는 게 아니라 염덕길 회장 재임 기간에 우리들이 협조해서 같이 이렇게 발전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에, 군산에서 사실은 오늘 어떤 미팅이 있었어요. 미팅이 있는데 내가 참석을 할지 못할지 염덕길 회장한테 얘기를 했는데 또 한 번 전화가 와서 그래서
가지고 이렇게 간증을 하면서 반드시 그, 어, 우리 그 대통령 경호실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내가 건의를 많이 뭐 다 그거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좀 알 겁니다. 간증을 서른세 시간을 하면서 그동안에 내가 삶의 과정을 얘기하다 보니까 부득이 그 제가 이제 가장 그 삼십 대 알맹이 때 했던 경호실 얘기가 오게 가게 되고, 솔직히 해서 경호처나 수영과보다 우리가 더 진짜로 경호였거든요. 그 경지를 아낌없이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이제 여러분들 들리더라도 그렇게 좀 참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충북기독병원은 지금 이십삼 년이 됐습니다. 처음에 이제 기도원을 시작했는데, 그 속리산 계산, 그 속리산 참, 그 산족구 물 막은 곳에 기도원을 시작했는데, 기도하러 오는 사람은 없고, 한 사람 두 사람, 정신질 환자하고 알코올 중독자들이 이곳에서 모이게 됐습니다.
계산
그게 복지원이 됐어요. 그게 미시 복지마을입니다. 지금도 있어요. 이십삼 년 전에요. 그게 다시 또 계속해서 또 오십 명 얼마 보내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병원이 됐어요. 그래도 또 우리 하나님은 참 정말 나는 신앙적인 철저한 기독교 정신이지만은 지난 오십 명, 백 명, 백오십 명, 이백 명을 보내줬어요. 그게 의료재단이 설립되게 되고, 그게 지금 오늘날 충북기독병원이 됐습니다. 지금 한 이백여 명이
병원이니까.
기독병원.
있고 의사는 세 사람입니다. 간호사는 한 이십 명이 됩니다. 지금 그런 상황 속에서 우여곡절이 그동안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엄청난 신앙적인 것도 고객을 많이 당했고, 많은 뭐 또 정신과 환자니까 뭐 얼마나 많은 시련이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걸 참 철저한 기독교 정신으로 하면서 그게 그 아주 그 한 수만 평이 되는 그게 그 골짜기 내에 그 작은 천국이라고 해요. 정신과 환자들은 거기 오면 전부 다 하루 예배 세 번씩 드리게 하고 철저한 기독교 정신. 우리 지금 한국에 보면 기독교라는 이름 걸고 딴짓 하는 데가 너무 많아지는 이게 모델을 우리 한국 교회에 잡았던 겁니다.
네, 좀 모임에 얘기 한번
그러니까 한국 교회에서는 거의 제 이름을 다 아다시피 충북기독교원 김유현 장로라 하면은 거기 뭐 전 청와대 <laughs> 경호실 이것도 들어가요. 그리고 동아대학교 법대 뭐 이게 함께 들어가면서 충북기독교는 굉장히 위상이 오르고 여기에 따라 가지고 참 저는 긍지가 상당합니다. 이제 그런 상황 속에서 계산이나 뭐 충청북도는 말할 거 없고 전국적으로 상당히 많이 이제 알려져 있고, 그래서 이제 하루에 뭐 세 번, 네 번,
그 다음에 이제 말씀 중에 죄송한데 종사원이 몇 명이요?
현재 지금 한 오십육 명입니다.
종사원이.
예, 원무과 뭐 간호과 다 해서 이백 명입니다.
그 다음에 그 환자는 몇 명이요?
예. 그 지금 복지원을 빼고요.
규모가 크다.
그러니까 하루 세 번씩 이제 예배는 철저히 이제 어, 하면서 하는데.
아니 우리 최영도 또 들어야지 그 질문하고. 어?
그 적폐 세력이 무슨 뭘 개혁을 한다고 그래. 다 이런 구제대 세력인데. 경호회장이 누구예요, 지금? 강영구.
강릉의 아산.
예, 말이야.
서정수, 이삼육, 저 위에는 방공.
서정식,
서정식이도 뭐 전화를 아니, 위에 있는 그거는 양로원에 있다가 레이더. 집에 와가 있다고 그러더라고.